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나태주 시인이 쓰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이란 제목의 시 한 편을 읽어드리면서 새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슬퍼할 일을 마땅히 슬퍼하고 괴로워할 일을 마땅히 괴로워하는 사람. 남의 앞에 섰을 때 교만하지 않고 남의 뒤에 섰을 때 비굴하지 않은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미워할 것을 마땅히 미워하고 사랑할 것을 마땅히 사랑하는 그저 보통의 사람. 짧게 끝나는 이 시는 참 많은 걸 공감하게 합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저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분명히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을 얘기해 볼까요? 저는 우선 겸손하고 진실한 사람이 좋습니다. 그리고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매사에 긍정적이며 밝고 따뜻한 심성을 가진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디 저뿐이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모두가 다 좋아하겠죠. 저는 또 반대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난 체하고 교활하며 간사한 사람을 아주 싫어합니다. 돈에 욕심 부리는 사람, 돈에 심이 흐린 사람도 저는 싫어하고 경계합니다. 사람의 인격이나 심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물질 부분입니다. 그 사람이 돈 관리하는 것이나 돈을 대하는 태도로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리고 영적인 모습까지도 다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물질관이 돈에 대해서 심히 흐리거나 애매하거나 불분명하지 않으시겠죠? 저는 신약성경에서 좋아하는 사람을 한 명을 꼽으라면 여러 사람이 있지만 고넬료를 들고 싶습니다. 고넬료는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10장 전체가 그에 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도 아니고 로마인이었습니다. 그는 제사장, 요즘 말로 하면 성직자 계층이 아니라 평신도였습니다. 그는 직업이 군인이었습니다.
그를 가리켜 사도행전 10장 2절에 보면 네 가지로 그를 소개하고 설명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의 그에 대한 소개. 그는 경건했다. 온 식구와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리고 백성들을 많이 돕고 구제했다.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아름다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날도 그는 성경에 보면 9시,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에 옥상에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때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성령을 통해서 감동하시며 지시하시기를 욥바에 있는 시몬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두 명의 사람을 보내서 욥바에 있는 시몬 베드로를 급히 오시라고 초청을 합니다. 베드로는 이튿날 고넬료의 집을 찾아오죠. 그때 친구들과 온 집안 식구들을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던 고넬료가 베드로가 자기네 집에 들어온 것을 보자마자 엎드려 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0장 25절의 내용이죠. 고넬료는 베드로 사도 주님의 종을 맞이할 때 겸손하게 그러면서 최상의 예우를 다했습니다. 바닥에 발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베드로가 나도 사람이라 일어나라 하면서 일으킬 정도로 두 분의 만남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한편의 수채화 같은 그림을 연상케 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고넬료, 그는 로마 육군 사관학교를 나온 지성인 그리고 지도자였습니다. 로마의 총독 관저가 가이사랴라는 곳에 있었는데 바로 그 로마의 총독과 관저를 보호하기 위해 주둔한 주둔군 사령관격이었습니다. 당시 가이사랴에는 5개의 주둔 부대가 있었다고 하는데 4개는 다 원주민들과 토인들로 구성된 부대였고요. 한 부대만이 고넬료가 이끌었던 로마 군인들로 구성된 부대였다고 합니다. 가이사랴 전체의 지휘를 책임졌던 지성적인 지도자 중에 하나인 군인이었지만 그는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들어올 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을 겸손히 발 아래 엎드려 절하는 모습으로 맞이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도 좋아야 되지만 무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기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욕을 먹지 않아야 되고 칭찬받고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에 합당한 부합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고넬료야말로 바로 그런 분이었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인물, 온 식구들을 다 전도해서 그 가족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 그리고 이후 그리고 그가 주둔하고 있던 가이사랴에서 만난 많은 어려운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구제했던 인물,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했던 사람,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런 고넬료 같은 김고넬료, 이고넬료, 박고넬료, 최고넬료, 그런 고넬료들이 이 시대에 많아진다면 한국 기독교가 위상이 높아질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며 그리고 지금과 같지는 분명히 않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저와 당신도 고넬료 같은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돌아보고 섬기며 사랑을 실천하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는 이 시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